오늘 설교를 통해 하나님 성령께서 명하신 말씀 듣고 정말 현재까지의 습관과 주관권에서 벗어나겠다는 생각을 꼭 하고 벗어나야 합니다. 못 벗어나면 언제 벗어날지 기약이 없습니다. 성경에 하나님은 한두 번 말하시느니라 했습니다. 끝나면 그때 자신이 스스로 벗어나기란 어렵습니다. 사람들은 과거에 살던 한계나 습관을 못 벗어나고 현재를 산다. 자기 삶의 한계를 벗어나지를 못한다. 항상 그 삶을 산다. 더 좋은 삶이나 이상세계가 와도 감히 하지를 못한다. 하려고 노력도 안 하고 그것이 운명이나 되는 것 같이 그대로 과거 삶을 살며 어려운 고통을 이기며 살려고만 한다. 자기 생각이 그 삶에 깊이 못이 박힌 채로 살아간다. 자기의 삶에서 그 이상은 없다고 굳히고 살아간다. 그 어려움 속에 살아가면서 더 좋게 살아보려고 그 안에서 몸부림을 치며 1년, 2년, 10년 살아간다. 전환할 줄을 모른다. 하나님의 예정이나 되는 것처럼 내 팔자야, 내 운명이야, 신의 예정이야 하며 살아간다. 농사 지으면 이것이 내 천직이지. 장사하면 이것이 천직이지. 그리고 옛 시대에 살면서 이것이 내 삶의 인생 일생이지 한다. 감히 뒤엎고 새로운 세계를 찾아가지를 못한다. 이런 자들은 평생 그렇게 살아야 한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시대마다 사명자를 보내신다. 그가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을 가지고 와서 가르쳐주고 구원하여서 거기서 부활되어 나오게 해준다. 삶의 구원이다. 그가 영의 세계에 하나님 뜻, 계획, 삶으로 전환시켜준다. 그냥 놓아두면 그 깊은 삶의 함정에 빠져 그 생각을 못 벗어나기 때문이다. 구약 4000년이 끝나고 하나님이 메시아 예수님을 보내사 거듭나라, 새롭게 되어라, 새 시대 말씀 듣고 부활되어라 하셨다. 그런데 율법주의자들은 예수님을 배척하고 끝내 돌아오지를 않았다.
사망권의 죽은 육과 영의 삶을 당세와 그 후손들이 2000년 넘도록 이 시대에까지 살고 있다. 받아들이지 않으면 영원히 그런 삶을 산다. 이 시대에도 천년 역사, 새로운 역사가 왔다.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앞으로 천년 가도록 후손 만대에 이르기까지 구시대에서 새 시대를 기다리며 산다. 선생도 구시대에서 살다 새 시대에 하나님 뜻대로 와서 구시대 삶보다 수만 배 좋아져 산다. 예수님은 새 포도주는 새 포대에 넣어라 하고 삶에 맞게 모두 철저히 교육하셨다. 마태복음 9장 17절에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이와 같이 살아라. 하나님께서 이 시대는 이 시대에 해당되게 말씀해주는 말씀으로 생활 철저히 신앙 철저히 하라 하셨다. 선생도 처음에는 옛 삶을 살았다. 초가집 그 힘든 환경에서 원시적인 생활을 하면서 그저 농사 지으며 더 낫게 살려고 수고했다. 집도 좀 더 좋게 짓고 어떻게든 그 안에서 잘 살려고 했다. 그래도 한계가 있었다. 10대 때, 20대 때 이상적인 삶을 위해 늘 울고 기도하며 살았다. 탄식하며 길을 찾았다. 결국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이 오시어 거듭나라. 새 시대가 왔으니 새롭게 하자 하시며 뒤집어 주셨다. 농사도 내던지고 초가집도 다 때려부수고 다시 짓고 살았다. 그리고 기도하고 성경 보며 오직 하나님만 위해 살았다. 거듭나고 새시대 천년 역사를 맞았다. 신랑이 왔다. 이전에는 주관권을 못 버리고 그 안에서 더 나아지려고만 했다. 선생도 해봤다. 일생 해도 겨우 그 주관권에서 조금 더 낫게 살 뿐이다. 구시대 구종교에서 아무리 더 좋게 살려고 몸부림쳐도 옛 종교에서 더 충성하고 살 뿐이다. 더 열심히 해서 그 주관권에서 살 뿐이다. 리어카, 삽질, 괭이질을 더 발달시켜 해봤자다. 자전거를 고쳐서 더 페달을 밟아봤자 40년, 50년 연구해도 역시 자전거다. 더 멀리 가려면 아예 차로 전환해야 한다. 그래야 거듭난 삶이다.
구시대 구약에서 혹은 신약에서 수천 년을 더 살아도 그 주관권 삶이다. 옛집은 아무리 고쳐도 인테리어 하여 좀 좋아질 뿐이다. 다 때려부수고 월명동같이 새롭게 민족과 세계에서 최고 좋게 짓는 것이다. 하나님, 성령, 성자, 보낸 자와 일체되어 행하여서 지금과 같이 되었다. 너희도 계속 구시대에 살았으면 스스로는 그 삶과 신앙을 벗어나지 못했다. 지금까지 그 꼴, 그 지경으로 살았을 것이다. 더 좋게 살려고 몸부림쳐도 그 안에서 조금 더 나아질 뿐이다. 그나마도 해가지고 어둠 속에 살면서 점점 인생 늙어가니 주저앉아서 살고 있었을 것이다. 감사하며 열심히 하여라. 새 시대가 왔어도 안 따라오면, 따라와도 행하지 않으면 무용지물이다. 새 시대에 왔어도 게으른 자는 계속 그 삶이다. 선생같이 어떤 역경이 와도 전능자 하나님 성령과 일체되어 행하여라. 그래야 행한 대로 어려움이 물러가고 악인들이 물러간다. 결국 그들이 이를 갈며 슬피 우는 것을 본다. 봐라. 그리 된다고 오늘도 사랑하는 삼위 예수님께서 시대사명제를 통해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각 시대마다 하나님, 성령님, 그리고 구원자 예수님과 직접 통하고 대하는 사람을 만나기가 쉽지 않고 믿고 따르기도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사람이기에 편견과 오해와 잘못된 인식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직 시대 하나님이 주시는 새 말씀으로 깨닫고 전환하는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